안녕하세요. Motorian 박기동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박혜원입니다.
제가 지금 혜영 기자한테 혼나려고 지금 <laughs> 영상을 틀었거든요. <laughs> 제가 지난번에 이거 그 카 데오도라이저 아웃케어 이거 소개를 해드렸는데, 일단 그 사은품들 아마 다들 받으셨을 것 같아요. 벌써 받으신 분들 계시다고 하니까 뭐 잘 가셨기를 기대를 하고요.
그렇죠.
근데 제가 사용법을 설명을 좀 잘못했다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이 설명을 제가 잘못한 거 맞죠?
네, 잘못하셨습니다.
<laughs>
아니, 사실 여러분 이거 원래는 제가 추천을 해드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국장님, 저도 이제 좀 스파크도 그렇고 오래된 차들이 있는데 이걸 써보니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제 그리고 저는 빠졌죠.
좋긴 하더라고요, 진짜. 예.
근데 <laughs> 너무 이거 설명을 다 틀리신 거예요. 근데 이제 전
근데 괜찮던데 그렇게 해도.
아, 맙소사. 어쨌든 여러분 효과를 보시려면은 더 제대로 쓰셔야 되고, 어쨌든 이거를 Motorian 구독자님들에게 선물로 드렸는데 똑같이 잘못 쓰실까봐 정정 영상을 제가 찍자고 했습니다.
<laughs> 예. 네. 네.
그래가지고
영상을 보시고 제대로 사용하시면 확실하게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그래서 네네.
설명해 주시죠.
XG 영상만 보시면 안 되고 오늘 이 영상 꼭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더 좋습니다.
네.
이게 별건 아니고요. 포인트는 그겁니다. 그 국장님이 그건 잘 하셨어요. 공기 흡입구에 넣는 게 포인트고요. 네, 자동차 공기 흡입구 아시죠? 그 밖에 보시면 보닛 뒤쪽으로 공기 흡입구가 있는데 차마다 달라요. 근데 누가 봐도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야지 공기가 들어가잖아요. 그 부분에 놔주시면 됩니다. 놓는 것까지는 맞았는데 이게 온도랑 이 송풍이 중요해요. 일단 첫 번째는 차 문을 다 닫으셔야 돼요. 또 하나는 외기 순환 모드, 내기 순환이 아니라 외기가 들어와야 되거든요.
외기 유입으로.
그래서 외기 유입 모드를 유의하셔야 되고, 외기 유입 모드, 그리고 차 문은 다 닫는다. 그리고 또 하나는요, 송풍 모드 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에어컨을 꺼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 A, C 이렇게 있잖아요.
네.
그 버튼이 불 들어오지 않게 그걸 꺼주시면 되고, 근데 바람 세기는 max.
자,
정리해드리면요, 차 밖에 있는 공기 흡입구 앞쪽에 놓는다, 차 문은 다 닫는다, 그리고 내기순환 모드 off 아니면 외기 유입 모드. 어마 이게 차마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그 상태로 유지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송풍은 max 최대, 그리고 에어컨 AC 버튼은 끈다. 네, 그 온도는 25도 정도가 좋습니다.
온도는 25도 정도 간다.
네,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 상태로 한 20분 정도 이렇게 유입시키시면 되고요. 이게 한 4번에서 6번 정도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만 쓰고 버리시지 말고 여기, 네!
아, 이거를? 아, 진짜?
버리셨어요?
아니 난 일회용인 줄 알았지.
아니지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이게 보시면 이게 안에 지금 고체가 들어있는데 한 번에 다 줄어들지 않아요.
예. 그렇구나.
네네네. 그래서 요거를 다시 뭐 지퍼백 같은 걸로 감싸신 다음에, 네, 지퍼백으로 감싸신 다음에 저 통 주잖아요.
예. 엄청, 엄청 중요한 거네.
통에 다시 넣으셨다가 4번에서 한 6번까지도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. 근데 사실 저는 다르겠습니다. 저는 이제 제가 추천해드렸다고 했잖아요. 저는 이거 어디다 쓰냐면 벽걸이 에어컨 있으시죠? 특히 원룸 같은 데 사시는 분들, 자취하시는 분들은 벽걸이 에어컨 꼭 하나씩 있고, 방에도 보통은 하나씩 따로 있잖아요. 그냥 일반 가정집에도. 거기 보면 위쪽에 거기 공기가 들어왔다가 아래쪽으로 나오잖아요. 그 위에 올려두세요. 그러면 내 방에서 피톤치드 향이 솔솔 나면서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도 기분이 좋은데 에어컨 냄새가 없어집니다.
특히 저는 작년에 1년 전에 그거 뭐지 청소를 했었거든요. 분해해서. 근데도 올해 또 냄새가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돈 아까워가지고 또 맡기기가 고민을 하다가 얘를 올려놨는데 처음에는 이게 향이 있으니까 이 향으로 좀 덮어지다가 이게 이제 계속 순환을 하면서 요 약품이 충분히 에어컨을 덮고 나면은 그 냄새도 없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자동차에 한번 쓰시고 요거 보관하기 불편하잖아요. 그러니까 집에 벽걸이 에어컨에 올려두셔서 그런 식으로 쓰는 것도 추천합니다.
추천합니다. 네, 아시겠죠? <laughs> 야, 이거 <laughs> 영상 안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선물을 했으면 제대로 알려줘야지. 그러니까요. 네.
예, 전, 그거 뭐 대충 알아서 쓰면 되지. 그거 뭐 하나 했는데, 저도 새로운 걸 많이 배웠네요.
네, 네.
알겠습니다. 그래서 받으신 분들 그렇게 잘 쓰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 데오도라이저 아웃케어, 네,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이게 생각보다 검색이 또 어렵더라고요. On Your Life라는, 예, On Your Life라는 브랜드에서 나오거든요. 요거는 이제 거기 검색하셔도 돼요.
그래서 검색을 하시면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AS 영상으로 <laughs> AS 영상도 이렇게 재밌네.
아, 그건 아니고. AS, 어머. AS는 아니고 다음에 또 다른 또 추천 아이템으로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